지금 다니는 직장 대표님 좋으세요?
좋죠, 대표님.
아, 그래요?
네.
본인의 성격이 얽매이고 이런 걸 답답해 하나요?
엄청 그런 것 같아요. 조금 좀 갇혀있는 거 싫고, 네.
네, 네. 그래서 네, 얽매이는 게 답답하고, 운의 흐름을 보면 최근에 굉장히 좀 회사를 내가 지금 있는 곳을 다녀야 하나, 좀 때려치고 싶다, <laughs> 이런 마음도 좀 드는 것 같고,
어, 어,
음.
네, 그런 게 계속 보여서,
어,
아, 그런 것도 이제 사주에서 볼 수 있어요?
네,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운의 흐름이 바뀌거든요.
어,
네,
아, 네네.
37부터. 지금 만 36살이잖아요.
음,
네.
답답하고 막 이런 걸 못 참고 이런 마음이 점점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옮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시는 것 같고, 예.
하, 전 안 그래도 좀 성격 자체가, 할 말은 좀 해야 되고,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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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, 대표님 너무 좋으시지만,
맞아요. 예.
음.
많이 참고 있죠, 지금.
아니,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.
많이 하세요.
<laughs> 많이 참기도 하고, 네.
네.
예.
그럼 대표님 반응이 어떤가요, 그러면?
그래도 다행인 부분은 이제 논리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좀
음,
아,
들어주시는 것 같아요.
음.
아, 내년쯤에 때려칠 생각이 있어요, 없어요?
그 생각은 뭐 내년이 아니라, <laughs>
근데 마음속에 사표는 늘 가지고 있으니까.
네, 좀 답답한 느낌이 강해서.